자, 지금은 상대가 황규석 선수고요. 황규석 선수 상대로는 양심 없이 가야 이길 수 있, 프로게이머 상대니까 이 양심 없이 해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전진병영 위치만 정찰할 거예요. 전진병영 위치만. 여기 깊숙이에다가는 배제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전진병, 다른데 전진병영 지, 졌으면 지겠다는 마인드로 플레이하고요. 자, 이쪽에다 지었네, 안 지었, 안 지었죠? 뻔한 곳에다가는 일단 안 지었습니다. 그러면 딴 데 다 정찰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쪽에다, 아, 그래, 이쪽에다 지었는지는 확인해 봅시다. 이쪽에다, 왜냐면 사신이 올라올 수 있어가지고, 그 앞마당 위치 아시죠? 다들. 이 뉴, 뉴 리퍼그너시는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. 자, 전진병이 없다고 생각해요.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이분 선, 이분 선대로는 선돌진으로 아예 카운터를 해야겠다. 카운터 빌드로 선돌진 하겠습니다. 어차피 지겠지만 그냥 지는 것보단 나으니까. 왜냐면 이, 이 맵은 프로게이머는 알면은 제 그 돌광올인이 막힐 거기 때문에. 그래서 <clears throat> 와, 빠르다. 빠르다, 빨라. 안돼! 아우. 역시 잘한다. 역시 프로게이머야. 선돌진. 선돌진, 선돌진, 아니야. 파수기 먼저 찍어. 찍고서 맞춤으로 정찰을 갑시다. <clears throat> 지려면은 그냥 뭐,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휘둘리는 거지. 선돌진의 장점. 증폭이, 증폭이 남기 때문에 연결체에다 돌려줄 수 있어요.
유일한 장점이, 유일한 장점 중 하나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다가 성섭 해주고 두, 두 개, 두 개, 두 개 터, 두 개 뚫어줍니다. 제가 인구수가 잘 막히기 때문에, 인구수가 잘 막혀가지고 <clears throat> 여기나 황혼을 한번 걸어주고, 어허, 막혔네. 이쪽에다 가지고, 자, 빌드 확인해봅시다. 아, 이거 불안, 안, 상당히 안 좋은데? <clears throat> 선밤가 같은데? 선밤가 같은데? 선밤가 같은데, 이거? 이거 증폭을, 아! 안돼, 안돼! 안돼! 아씨! 아, 삼, 사 킬 정도다. 다행이다. 생각, 생각, 생각만큼 망하진 않았어요. 이렇게 되면은 방법은 하나뿐이지. 자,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 나 여기 어둠 속에
일, 일업 타이밍에 나가, 나간다.
더 필요합니다. 출격은 아직인가?
파생이 한 마리만 더 뽑고, 가스 이제 그만 캐.
내 목숨을
여기서 그냥 짜낼 거야. 이렇게 한번 안 나가는 척하고, 자, 이쪽으로 가는 척하고, 후앗! 오, 내가 설마 운영으로 이기나? 어, 설마 설마 야, 내가 설마 운영으로 운영으로 황규석 선수를 이긴다고? 야, 에이, 설마, 어? <laughs> 설마. <laughs> 야, 이거 완전 절대 타이밍인데? 야, 상관없어. 상관없어. 지금, 지금이 끝낼 타이밍이야. 야, 상관마. 야, 지뢰 따위, 지뢰 따위 신경 써? 어? 지금 자원이 차감고 있는데요. 일, 일업 때 이, 이 타이밍 무조건 지킨다. 사수한다. 야, 이거 이 타이밍 무조건 사수한다. 무조건 사수해야 돼. 야, 내가 운영으로 프로게이머를 이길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기회 꼭 잡고 만다. 자, 광전사도야, 달려라! 달려라! 광전사 뭐해? 으아, 이겼다! 이겼다! <laughs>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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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영으로 이겼다! 선돌진으로 이겼어. 게다가 선돌진으로 이겼어. <laughs> 선돌진으로 이겼어. <laughs> 와, 야, 손돌지도 이겼다. 와, 운영으로 잡았다. <clears throat>